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관악노인종합복지관 지역상담가 차재열입니다.
저희는 관악노인종합복지관 지역상담가 어은수 혹시 생계급여 지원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네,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한 대상자에게 현금으로 지급되는 급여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기존의 생계급여 지원 조건에서 부양의무자 기준 사항이 바뀌었습니다.
서울시가 팔월부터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 대한 부양의무자 기준을 변경했다면서요?
네, 소득과 재산 기준만 충족되면 자녀, 손자녀와 함께 살고 계신 어르신이라도 지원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하! 그러면 복지사각지대를 줄일 수 있겠군요. 그동안 부양 능력이 없다는 것을 입증해야 하는 부담 때문에 신청을 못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이 부분도 달라졌나요?
부양의무자의 재산과 소득이 빠지고 해당 어르신의 소득과 재산 기준만 충족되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양의무자의 소득이 많으면 또 달라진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부양의무자의 가구소득이 연 일억 원 이상이거나 구억 원 이상의 재산이 있으면 부양의무자의 일촌 직계 혈족과 그 배우자의 부양의무는 그대로 적용됩니다.
노인 기준은 만 육십오 세 이상인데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만 해당이 되나요?
아, 그건요. 서울시는 올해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만 칠십 세 이상, 이천이십이 년에는 만 육십오 세 이상 모든 어르신들에 대한 부양 의무자 기준을 단계적으로 폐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오호, 좋은 소식이네요. 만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이천이십 년 팔월 삼일부터 관할 동주민센터에 연중 신청할 수 있고 처리 기한은 신청일 기준 사십 일 이내라고 해요.
정확해요. 서류는 사회보장급여 신청서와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이고 동주민센터 접수 후 결과는 구청에서 신청인에게 서면으로 안내된답니다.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주민등록상 주소지 관할 동주민센터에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부양의무자 조건 변경으로 인한 생계급여 지원에 대한 복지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